안녕하세요. 송영 세무사입니다. 이번 시간부터 몇 번에 걸쳐 가지고 홈택스에서 뗄 수 있는 민원 서류나 증명서를 어떻게 떼는지 몇 가지 좀 알아볼 거고요. 먼저 첫 번째 시간으로 국세완납증명이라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국세완납증명서를 보통 이제 신용 관련해 가지고 대출이나 뭐 이런 쪽에서 필요한데요. 그러니까 금융기관에서 뭐 요청하는 경우가 많죠. 혹은 뭐 계약이나 뭐 이런 것들에서도 요청을 하는 경우들이 있고요. 그러니까 국세완납증명이라는 거는 내가 내야 될 세금들을 다 냈다 뭐 이런 증명을 얘기하는 거겠죠. 그래서 체납돼 있는 세금이 없으니 나는 그만큼 뭐 신용에 있어서는 크게 문제가 없어요. 뭐 이런 증명을 하기 위해서 떼는 서류 같아요. 국세완납증명 같은 경우에는 세무서를 직접 방문해서 뗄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여기 이제 홈택스도 있지만 뭐 민원24 뭐 이런 사이트에서도 뗄 수 있습니다. 여튼 일단 홈택스에서 떼는 방법은 홈택스 홈페이지를 들어오시면 이 위에 그 민원 증명이라는 탭이고요. 요 탭으로 들어오시면 요렇게 이제 많이 찾는 민원 증명 이렇게 있거든요. 뭐 납세 증명서부터 사업자 등록증의 재발급 뭐 이런 메뉴까지 있는데, 그거 외에도 뭐 여기 이렇게 많은 증명 서류들이 있어요. 그 중에서 이제 가장 많이 떼는 서류가 이 국세완납 증명인가 봐요. 제일 왼쪽에 제일 위에 나와 있다 보니까. 그래서 여기 이제 납세증명서 여기로 들어가시면요, 요런 화면이 뜨고요. 그러니까 납세증명 같은 경우에는 여기 주민등록번호가 있고 이름이 있죠. 그러니까 내 개인의 납세증명을 떼는 거니까. 그리고 여기 이제 전화번호나 이메일들 확인하시고 밑에 보시면 이제 주소나 주민등록번호 여부 공개 여부 체크가 돼 있어요. 이건 필요에 따라서 공개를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인터넷으로 발급해서 프린터까지 출력하냐 아니면 열람만 하냐 뭐 이런 거 선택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홈택스에서 떼는 모든 증명 서류들이 영문으로도 뗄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사용 목적은 해당되시는 거 하시면 되는데, 여기 아래 보시면 이제 제출처를 선택하게 돼서 이제 앞으로 나오게 되는 모든 홈택스에서의 발급하는 증명서에는 이런 제출처를 선택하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보면 뭐 금융기관부터 뭐 외교부, 뭐 기타 학교, 거래처 뭐 이렇게 돼 있는데, 여기서 이제 해당되시는 거 선택하고 그리고 이제 신청하기를 누르시면 돼요. 이제 그렇게 신청하기를 누르시고 나오면 여기 이제 인터넷 민원 접수 목록으로 바로 나오게 되거든요. 그러면 이제 여기에 이제 좀 전에 신청했던 그 국세완납증명, 납세증명서가 화면에 나오고요. 이게 발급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되면 여기 발급번호에 번호가 뜨니까 이 발급번호를 누르시고 들어가시면 이제 팝업창이 뜨면서 요런 이제 화면이 나오거든요. 그럼 이게 지금 내가 필요한 국세완납 증명이라는 거죠. 그래서 이제 뜨게 되면 여기서 출력을 하시면 되고요. 이 형식은 이렇게 생겼어요. 양식 자체가. 여기 뭐 연장이나 유예된 내역, 세금 내역이 없고요. 그 다음에 물적납세 의무 체납 내역도 없고요. 뭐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. 그래서 요거는 이제 출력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 시간에는 국세완납 증명을 떼는 방법에 알아봤고요. 이제 추후에 몇 번에 걸쳐 가지고 다른 증명서 떼는 방법들도 알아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